자, 이번에는 중학교 때 다 배웠던 인물의 유형 보겠습니다. 고등학생이 되었다고 해서 중학교 때와 달리 인물의 유형이 더 늘어나느냐? 그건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근데 조금 더 체계를 잡아봅시다. 우리가 다 아는 건데 잡아봅시다. 자, 인물의 유형 가보면은 유형 인물, 인물은 현실에 존재하지 않는 작가의 상상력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 그래서 소설에 나오는 나는 작가 자신이 아니죠. 그냥 등장인물 뿐입니다. 수필에 나오는 나가 작가 자신이죠. 작품 속에서 다른 인물과 관계를 맺으며 이야기를 이끌어 나간다. 소설에서는 작품 속 인물은 반드시 사람만을 의미하진 않는답니다. 오호, no. 그러니까 뭐야? 동물이나 사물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경우, 에이, 그래도 어차피 사람들일 건데 그 동물이나 사물이 작품 속 인물이 된다. 인물은 작품 속에서 사건과 갈등을 해소를 통해 주제를 드러내는 역할을 하죠. 자, 인물의 유형, 역할로 보면은 주동인물과 반동인물 됩니다. 주동인물은 뭡니까? 주인공이죠. 이 주인공과 갈등을 일으키는 인물, 우리 뭐라고 그럽니까? 반동인물이라고 하죠. 주동, 반동. 이 주동인물과 반동인물은 뭐가 됩니까? 주요인물이 됩니다. 이 주동인물과 반동인물이 되지 않는 뭡니까? 엑스트라. 뭐고? 주변인물이죠. 그러려면은 체계를 잡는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자, 인물에는 어떤 인물이 있느냐? 중요한 인물. 그죠? 갈등을 일으켜, 일으키고 사건을 일으키는 주요 인물이 있고 주변 인물이 있다 이거죠. 주변 인물. 자, 주요 인물은 다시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그죠? 작품의 주제를 드러내는 주, 주인공, 주동인물이 있고 이 주동인물과 갈등을 일으키는 뭐가 있습니까? 반동인물이 있는 거죠. 음? 자, 성격이 변하느냐 변하지 않느냐를 기준으로 나누면은 평면적 인물, 성격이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아. 놀부 처음부터 끝까지 못됐어. 그죠? 고전문학에 자주 등장하죠. 평면적 인물. 입체적 인물은 뭡니까? 성격이 변합니다. 캐릭터성이 변해. 점차 성장하는 성장소설이라든지, 원래는 악한 인물이었는데 착하게 변한다라든지, 원래는 착하고 정의로운 인물인데 주위 환경에 물들어가지고 악한 인물이 된다든지, 그런 인물들은 입체적 인물이라고 그러죠. 현대소설에 자주 나온다라고 뭐 그럽니다. 그죠? 자, 성격의 대표성, 전형적 인물, 사실주의 소설에 잘 나오고 고전소설에 잘 나오죠. 현대소설에 안 나오느냐? 아니죠. 사실주의 소설에서는 잘 나옵니다. 왜? 사실주의는 사회의 한 단면을 보여주면서 사회 전체를 조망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특징을 대변하는 인물이 나옵니다. 그죠? 전형적 인물이라고 하는 것은 개성도 갖추고 있으면서 보편성, 어느 집단을 대표하는 보편성도 갖추고 있죠.
자, 고전소설을 예를 들면 흥부놀부전에서 착한 사람을 대변하는 인물 누굽니까? 흥부. 분홍이면서 악한 인물을 대표하는, 대표하는 전형적 인물 누굽니까? 놀부. 이런 거죠. 개성적 인물은 보통 뭐 주인공보다는 주변적 인물이 많이 되는데, 그죠? 보편성을 가지지 못하고 개성만 있는 겁니다. 소설에서 모든 인물들은 개성이 다 있죠. 개성이 있습니다. 개성이 있으면서 보편성을 갖추면은 전형적 인물인 겁니다. 전형적 인물이 한 단계 낮은 인물로 착각을 하는데 아닙니다. 그죠? 주제를 형성해 나가는데 전형적 인물은 아주 중요합니다. 산업화에 소외된 어? 뭐 소시민들을 조망하겠다. 그러면 산업화에, 산업화에서 소외된 인물이 전형적 인물이 나와야 되죠. 우리 저번에 비 오는 날은 가리봉동 가야 된다. 거기서 누굽니까? 우리 임시. 임시가 산업화에서 소외된 인물을 대표하는 인물, 전형적 인물로 나와줘야 되죠. 그래서 전형적 인물 아주 중요합니다. 개성적이면서 어느 집단을 대표하는, 대표하는 보편성도 갖추고 있는 겁니다. 자, 주동인물과 반동인물 이야기했죠. 소설에서 가장 중요하고 사건을 일으켜가고 얘와 갈등을 일으키는 인물이 반동인물이었습니다. 자, 김유정의 봄봄을 예를 든다면 주동인물은 나죠. 나가 주인공이니까 누구랑 갈등을 합니까? 장인어른. 그죠? 결혼시켜달라? 안 된다. 이거죠. 그죠? 주요 인물, 사건을 이끌어가는 중심 인물들입니다. 비중이 크되 주동인물하고 반동인물들이죠. 주변 인물들은 그냥 보수, 주변 인물들, 예를 들면 여기에서는 누굽니까? 장모님, 뭐 이런 사람들, 그리고 뭐 점순이, 이런 사람들이 주변 인물이 되겠죠. 조희연의 최척전, 어? 가봅시다. 고전 소설임에도 불구하고 리얼리즘의 향기가 느껴지는 그런 작품입니다. 임진왜란부터 이렇게 쭉 다루는 작품인데 장난이 아니죠. 병자호란까지 쭉 다루는데 최척이라는 양반도 아니고 일반 평민의 삶을 쭉 조망하는 그런 작품입니다. 전쟁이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그죠? 힘들게 하는지를 보여주는 작품이죠. 엎어진 사람들을 들춰보았으나 피가 흘러 얼굴을 가리니 누가 누군지 알 수 없었다. 아, 이거 섬진강변에서 일본 애들이 우리 민중을 다 죽인 그 사건인 것 같습니다. 지금 최척이 아니면은 지금 가족 중에 누구 찾으러 간 장면인 것 같은데, 그중 한 사람이 오경의 시녀 춘생이 입었던 것과 비슷한 옷을 입고 해서 가만히 살펴보니 과연 춘생이었다. 주변 인물이죠. 아하. 주인의 가족들은 모두 적병에게 끌려갔습니다. 저는 몽석 도련님을 업고 있어 뒤에 처져 있었는데 몽석은 최척의 아들. 적병에게 칼을 맞고 넘어졌습니다. 깨어보니 도련님은 어디로 사라지고 어디론가 사라지고 살았는지 죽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아이고, 천군 같은 아들을 전쟁 중에 잃어버렸습니다. 말을 마치자 기력이 당한 춘생은 엎어지더니 다시 깨어나지 못하였다. 죽었죠. 최척은 주먹으로 가슴을 치고 발을 구르며 애태우다가 그만 기절하여 버렸다. 너무 안타까워서. 아.
춘생은 최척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요약 정리해주고, 그죠? 일본군이 쳐들어와서 이렇게 당신 아들을 잃어버렸다라는 그런 내용이다. 그죠? 자, 평면적 인물과 입체적 인물. 소설 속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성격 캐릭터 변화 없어. 입체적 인물 변한다. 이거죠. 김동인의 감자, 어머나, 우리 복녀가 처음에는 어떤 인물입니까? 도덕적, 순박하고 정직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환경이 안 좋아. 그죠? 경제적으로 무능한, 그도 나이도 스물한 살인가 많죠. 결혼하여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음. 칠성문 밖 빈민굴 거지 속으로서 살게 됩니다. 그랬더니 우리 복녀가 매춘을 하고 도둑질을 하고 이렇게 타락하게 되는 거죠. 도덕적이고 순박하고 정직했던 인물인 복녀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으며 매춘 도둑질을 일삼는 부도덕한 인물로 변하게 된 거죠. 자, 전형적 인물과 개성적 인물, 어떤 계층이나 집단을 대표하는 인물이죠. 개성적 인물은 개성만 있습니다. 그죠? 아까도 이야기했습니다. 전형적 인물은 개성도 있고 뭐도 갖추고 있다? 보편성도 가지고 있다. 얘들은 보편성이 결여된 애들이죠. 채만식 태평천하. 윤직원 영감이 시방 지금 종학이가 사회주의를 한다는 그 사실, 그 한 가지 사실이 진실로 옛날에 드세던 불황장패 구한말에 그 부잣집 털던 그 불황장패 백길 천길로 침노하는 그것보다 더 분하고 물론 무서웠던 것입니다. 그런 쳐죽일 놈이 자기 손자 종학이를 욕하고 있는 겁니다. 깎아 죽여도 아깝지 않을 놈이, 그놈이 경찰서랑 서장 하려니께로 생판 사회주의 하다가 뎁다 경찰서의 재표? 예? 어, 사이육실할 놈이 그놈이 어디 그게 당헌 자기에게 적당한 거냐고. 당한 것이라고 지가 사회주의를 히어. 부자놈의 자식이 뭐가 부대껴서 불황당패에 들어. 어, 그죠. 윤직원은 천구백삼십 년대 부자 부르주아를 대변하고 있죠. 부르주아 유적자들은 아무도 숨을 크게 쉬지 못하고 고개를 떨어뜨리고 섰기 아니면 앉았을 뿐 윤직원 영감이 잠깐 말을 끊자 방안은 물을 친 듯이 조용합니다. 오 죽이나 좋은 세상이요. 오 죽이냐. 윤직원 영감은 팔을 부르거는 주먹으로 방바닥을 땅 치면서 성난 황소가 영각 물 하고 우는 걸 영각이라고 하죠. 하듯 고함을 지릅니다. 그렇죠. 전형적인 일제강점기를 오죽이나 좋은 세상으로 판단하고 있는 친일파다. 그죠? 역사의식이 없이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며 살아가는 윤직원에게서 전형적인 전형적인 인물이다. 그죠? 친일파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작자미상 춘향전 뭐 볼까요? 하루는 방자를 불러 말씀하시되 이 고을 경치 좋은 곳이 어디냐? 시흥 춘흥이 시대 시절에 흥, 계절에 흥이 나고 봄에 흥이 나니 절승 아주 그저 경치 좋은 곳을 말해라 라고 합니다. 방자놈이 여쭈되 글 공부하시는 도련님이 경치는 찾아와서 무엇하겠소? 자, 몽룡이 사략 책을 읽는데 태고의 천황신은 쑥덕으로 왕이 되어 색이 섭제하니 무위이화라 하야 형제 열둘이 각각 일만 팔천 살을 살았다 하니 방자가 여쭈되 여보 도련님, 천형, 천황씨가 목덕, 그죠? 덕으로서 왕이 되었단 말은 들어도 무슨 쑥덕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개성적 인물 하인임에도 불구하고 이몽룡에게 고분고분하거나 굽실거리는 태도를 보여주지 않, 보이고 있지 않, 않는 방자를 통해서 개성적 인물의 특징을 확인할 수가 있다. 그렇죠. 당시 하인이면은, 하인이면은 양반한테 굽실굽실 거려야 되는데 방자는 좀 아니다. 그죠? 그런데 솔직히 여기 개성적 인물이라고 하는데 방자형 인물이라고 해서 방자도 전형적 인물입니다. 방자형 인물은 어떤 인물이냐? 여기 나오죠. 양반에게 고분고분하지 않고 달라드는, 양반을 놀리려고 하는 이런 인물을 방자형 인물이라고 합니다. 전형적 인물입니다. 이것도 가슴이 아프네요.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오늘 소설에서 나오는 인물들에 대해서 쭉 한번 살펴봤습니다.